안녕하십니까, 염가동입니다. 지금부터 2020년도 6월 18일 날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태어난 남자와 여자 애기들을 그 사주를 명리학과 그리고 소강선생이 풀어온 하락이수의 근거에서 풀어서 좋은 점은 더 발전시키고 좀 모자란 부분은 좀 보완을 해서 애기가 건강하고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20년도 6월 18일 날 아침 7시 반에서 9시 반까지 태어난 시가 진시입니다. 그러면 음력으로는 4월 27일이고요. 이 사주는 경자년 임오월 임진일 갑진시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하락이수로 이렇게 푸는 건데 태어난 날이 임진일입니다. 임진일은 괴강살에 해당됩니다. 괴강살이면 조금 성격이 급하고 좀 잘 다칠 수 있고 좀 굴곡이 있는 사주라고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수술을 한다 하면은 조금 부모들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 날짜입니다. 그래도 또 여러 가지가 앞뒤가 맞으면은 또 조금은 좋아지는 게 있으니까 일단은 풀어겠습니다. 이게 남자 얘기인데 일단은 목화 토 금수는 오행은 골고루 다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임수의 오는 재물 관원 초운인데 이게 상극을 하네요. 좌우충이로. 그래서 이게 조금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락이수를 봤을 때 선천운이 수천 숙계다가 사유가 동했고 후천운은 천택 니께다가 초유를 통해서 이거는 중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점수가 보면은 선천운이 100점 만점에 71점, 그리고 후천운은 50점이네요. 중간보다 많이 떨어집니다. 오행은 골고 들어왔지만은 재물 처복 관원이 여기서 상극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중정도 안 되고 그래서 평균보다는 좀 떨어집니다. 71점, 50점. 그래서 수술을 한다 하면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진진도 형살이 들어갔고 그래서 좀 사고라든가 다칠 수도 있는 사입니다. 만약에 자연분만해 갖고 이렇게 태어났으면은 아기 이름을 파동과 주역에다 맞춰갖고 보완하고 옷 색깔 잠자란 방향을 도와주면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보면 수명은 99니까 뭐 장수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여자 애기가 어떤가. 여자 애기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이게 보면은 보시면은 여기도 여기 이제 재물복이 상극, 화가 상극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물이 좀 많은 사주죠. 이게 거기다가 이제 중정이 좀 잘 안 됐습니다. 여기는 천수성께다가 초유가 동했고 택정쾌께다가 사유가 통해서 많이 떨어지죠. 중정이 안 됐기 때문에 100점 만점에 선천운이 54점, 후천운도 54점. 그래서 수술하려면 조금 이날 이 시는 조금 피하는 게 좋고, 수명은 이도 여기도 99네요. 그래서 장수를 하는데 굴곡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게 하락이수를 해서 좀 이게 저 풀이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 선천운이 또 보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상당히 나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그 후천운도 이렇게 보면은 풀이까지 나와 있는데 이걸 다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시험도 떨어지고 뭐 혼인도 잘 안 되고 출산도 안 좋고 매매도 안 좋고 대체적으로 이렇게 중정이 안 됐고 점수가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다음에는 한번 이제 사시를 보겠습니다. 사시는 아침 9시 반에서 11시 반까지를 사시라고 하는데, 사시죠. 한번 남자 얘기를 보겠습니다. 여자 얘기. 여자 얘기는 오행이 골고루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목화, 토, 금수로 오행은 다 들어갔지만은 재물복에서 여기서 이제 상극을 했고, 뭐 오행은 다 들어가서 무난한데, 이게 여기 보면 선천운이 풍내 있게다가 상효 동하고 여기는 뇌수 핵계다가 삼효가 동했죠. 그래서 쾌상이 뭐 그냥 무난하기 때문에 중정은 안 됐어도 점수가 62점 73점이네요. 그리고 수명은 87, 단명하는 건 아닙니다. 뭐 그냥 수명은 길고요. 그렇지만은 여기서 지금 금이 공부하는 운인데 이게 멀리 있네요. 그래서 공부는 뭐 못하진 않지만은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공부는 뭐 한 중위권, 중상위권은 들어갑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이게 남자 얘기입니다. 사시. 사시의 남자는 여기도 오행은 골고루 다 들어갔습니다. 목화, 토, 금, 수가 골고루 들어갔는데 여기 이제 여기에 화가 재물복, 처복, 부모복인데 이게 상극을 했습니다. 좌우충이로. 그러고 임진일이 괴강살이기 때문에 남자들보다 뭐 여자들이 조금 임진일을 태어나면 조금 좋지 않습니다. 주로 관운과 남편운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생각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선천운이 뇌풍 함께다가 사유동하고 풍지와 함께다가 초유를 통해서 중정은 안 됐습니다.
중정은 안 돼서 점수를 보면은 100점 만점에 69점, 100점 만점에 42점, 중정도 안 되고 그래서 이게 많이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좀 수술하려면 조금 피하는 것이 좋고, 수명은 뭐 87로 됐기 때문에 그렇게 단명한 건 아닙니다. 공부는 중위권, 중상위권 정도 되는 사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시로 가보야지. 오시. 오시면은 남자 보면은 여기도 보면 여기는 지금 목이 빠졌습니다. 목이 이제 예술이나 말하는 건데 그거는 빠졌고 나머지 화, 토, 금, 수는 골고루 다 들어갔습니다. 여기는 그런데 이제 이게 재물복이 상극을 했네요. 그리고 중정이 안 됐습니다. 뇌수 핵계다가 초요, 택내수계다가 사유가 동해서 중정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수명은 이게 이제 87이네요. 뭐 무난하게 살고 점수는 84점, 75점이네요. 80. 그래서 뭐 일단은 평균 점수를 더 넘었는데 잔분만 하면 좀 보완해서 잘 살으면 되는데 수술한다면은 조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이제 재물복 처복을 상극을 하기 때문에 많이 점수보다 많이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자 얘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자 얘기를 여자 얘기는 중정이 됐네요. 여기 중정이 됐는데 이 사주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목이 빠졌거든요. 여기 목이 빠졌기 때문에 목이 이제 자식운하고 예술 말하는 거 이런 건데 빠졌습니다. 명리에서. 그리고 재물이 상거라고. 그래서 사주를 보면 조금 떨어집니다. 이게 떨어지고 임진일날 태어나면 또 괴강살이고 그래서 조금 피하는 게 좋은데, 일단은 하락에서는 여기 이제 수뢰동께다가 이호동하고 택수공께다가 오유와 동을 해서 이게 중정이 됐습니다. 중정이 돼서 점수는 좀 많이 나올 겁니다. 여기 보면 87점 66점이네요. 중정이 돼서 이 사주에서 상당히 결함이 많은데도 명리학에서 결함이 많은데도 많이 보완이 돼갖고 점수가 87점까지 나왔습니다. 중정이 돼서 무난하게 살 수도 있지만은 여기 재물복, 상극, 자식복이 없고 좀 그런 것이 좀 미진한 게 많이 있습니다. 수술하는 거는 조금은 고려를 해야 되고 잔분만 하면은 보완을 하면 그냥 무난하게는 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시로 가야죠. 미시가 남자애기가, 미시는 1시 반에서 3시 반까지입니다. 오후에. 여기 보면 임진일날 태어났죠. 그 다음에 이게 재물복을, 재물처벌을 상극을 했고, 괴강살에 태어났고, 목은 예술인데 빠졌습니다. 좀 많이 떨어지네요. 근데 선천운에서 이게 뇌수액계다가 삼효동하고 풍래액계다가 상효를 대해서 중종은 안 됩니다. 중종은 안 돼도 일단은 뭐 여기서 이제 관하고 재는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점수가 73점 62점이네요. 보통보다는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수술한다면 조금 피하는 게 좋고, 자연분만 하면 보완해서 살으면은 무난할 겁니다. 이게 수명은 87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87. 그래서 그냥 수명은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자 얘기를 보야죠. 여자 얘기를 보면은 여자 얘기는 일단은 목이 자식운인데 빠졌습니다. 임진일이 또 그저께 이게 괴강살이 들어갔고, 좀 좌우충, 여기 이제 재물복인데 좌우충이 돼서 이게 충이 들어갔고, 일단은 하락에서 이제 이게 거짓기를 보여야 되는데 순의 둥께다가 삼효가 동했고, 화수미 미색계다가 이게 이제 상효가 동했습니다. 중종은 안 됐습니다. 중종은 안 돼도 76점 72점이 나왔네요. 보통은 나왔는데 수술한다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명리에서 재물복하고 자식운 같은 게 좀 약합니다. 그리고 괴강살이면 이게 남편 목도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여자 같으면은 수술을 하는 건 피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자연분만 하면은 아까 얘기했던 많은 것을 보완해서 살도록 해야지 아기가 건강하고 공부를 잘할 수 있습니다. 이건 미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신시죠. 신시는 남자 얘기부터 보죠. 남자 얘기가 보면은 일단은 남자 얘기가 재물을 상극을 합니다. 재물을 상극하고 재물 처복을 상극하고 화가 재물복 처복입니다. 이게 거짓기는. 그 다음에 이제 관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관은 여기 이제 공부하는 운이고, 여기 이제 관은 토인데, 관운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임진 같으면은 조금 강한 직업, 그러면 뭐 여러 가지 이제 경찰, 군인, 뭐 소방원들, 소방관들 뭐 이렇게 좀 몸으로 쓰는 그런 직업을 선택하면 좀 무난한데, 여기 보시면은 하락에서 보면은 수풍정께다가 상효동했고 중풍 손께다가 삼효동에서 중정이 안 됐습니다. 안 되니까 좀 많이 좀 빠질 수도 있습니다. 저게 61점 36점입니다. 61점 36점. 상당히 이제 점수가 안 좋지요. 그래서 이제 수술한다면 피하는 게 좋고, 만약에 자연분만했으면 여러 가지 이름이라든가 기타 옷 색깔이라든가 잠자는 방향 이런 걸 맞춰갖고 아기가 좀 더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자 애기요. 여자 애기를 보면은 여자 애기도 지금 여기서 보면은 목이 빠졌습니다. 목이 자식운 뭐 여러 가지 예술 이런 건데 빠졌고, 그리고 임진일 날 태어났으면은 괴강살이기 때문에 좀 강합니다. 좀 성격도 강하기 때문에 또 주로 남편 목이 조금 약하고 하니까 수술한다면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선천운에 보면은 풍수 한 개다가 풍수 한 개다가 이거 사효가 동했고, 수천수개다가 여기 후천운은 초효가 동했습니다. 이 중정이 안 돼가지고 썩 좋은 건 아닙니다. 여기 이제 71점, 71점인데 보통은 점수를 보통에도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수술하는 것은 조금 피하고, 많이 이제 자연분만해서 태어났으면은 아까 이름 파동과 이렇게 주역이 다 맞춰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를 보완해서 하면은 많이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시를 보겠습니다. 유시가 5시 반부터 저녁 5시 반부터 거시기입니다. 18 유시입니다. 이게 유시인데 여기도 이제 이게 이제 여자 남자운부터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 명리학이라 보면은 여기 이제 재물하고 초복인데 상극을 했습니다. 그래서 좌우 충일을 했습니다. 조금 빠지거든요. 그 다음에 임진일이 괴강살이라 물론 좀 강하지만은 또 이렇게 강한 직업을 가지고 또 무난하고 관은 있습니다. 관이 합을 했고, 그래서 상당히 좀 재물이 좀 빠져서 좀 험이지만은 그래도 괜찮은 사주라고 봅니다.
물론 예술이나 좀 뭐 예술적인 것은 목이 예술인데 빠졌기 때문에 그런 기질은 없습니다. 노래 잘 부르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좀 기분 내는 것은 좀 빠지는 사주에도 뭐 어떤 이게 이제 관운이 이제 괜찮으니까. 그런데 이제 하락이수를 보면은 화풍정께다가 오유로 동일을 했네요. 6으로 동일을 했고, 그 다음에 후천원은 풍천 소축계입니다. 거기다가 예, 구이가 2호가 동일해서 중정을 됐습니다. 중정을 됐는데 여기서 보니까 재물을 상극해서 점수는 조금 생각보다 떨어졌네요. 62점 59점인데 그래도 이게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재물하고 초복을 상극을 했습니다. 그래서 명리학에서 그게 조금 아쉬운 거고, 그리고 이 사주가 요 불 외에는 이게 금과 습토, 물, 금이 많아갖고 이 사주에 이게 충을 하면 화가 모자라기 때문에 조후가 조금 잘 안 맞아서 이렇게 점수가 적게 나오는 겁니다. 무난한 사주인데 수술할 때는 조금 더 고민을 해야겠습니다. 수술하는 건. 근데 이제 이 사주가 중정이 돼 갖고 무난하게는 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에는 유시로 여자 얘기를 보겠습니다. 여자 얘기를. 여자 얘기를 보면은 일단은 여기서는 자식운이 이 목이 자식운인데 조금 약합니다. 없습니다. 이게 지금. 그리고 재물에 자오충이 들어왔고 임질 괴강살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관은 합을 했습니다. 관은 관직은. 그래서 이제 이런 사주를 갖고서는 애기가 커서 이제 조금 강한 직업을 가지면은 조금 이제 험한 직업이죠. 이제 힘으로 하는 거, 뭐 간호사라든가 뭐 이렇게 미용사, 뭐 기타 내가 움직여서 할 수 있는 일, 뭐 경찰, 군인 이런 쪽, 군무원 뭐 이런 쪽으로 선택을 하면은 괜찮은데 여자애기로서는 조금 너무 거칠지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풍화가인께다가 사유가 동했고 이런 화천대유께다 초유를 통해서 응정을 안 했습니다. 이게 이제 중정이 안 돼 갖고 점수가 많이 낮을 겁니다. 57점, 57점이네요. 그러면은 많이 떨어지지요. 그래서 만약에 부모들이 한번 이 날짜 애기가 좋아서 수술 한번 해서 태어나겠다 하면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썩 좋은 사주는 아니니까. 물론 순서를 하면은 잘못을 해서 순서를 하면은 좀 모자란 건 아까 보완을 하면은 상당한 부분이 보완이 되니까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되는데, 수술까지 할 때는 조금 더 좋은 날짜 좋은 시를 찾아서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상과 같이 그 6월 18일 날 애기 남자 여자애기를 하락이수와 그리고 명리학으로 이제 큰 흐름만 갖고 얘기를 해서 상당히 이게 좋은 날짜 좋은 시에 태어나면 애기가 건강하고 잘 됐습니다. 물론 잘못하는 게 이제 원칙이지만 요새 이제 수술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수술할 때 가급적이면 좋은 날 좋은 시를 받아서 하라는 뜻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통 애기가 순산을 하면은 뭐 관계없는데 태기를 좀 이렇게 해서 좋은 날짜를 하고 하면 저한테 여기 댓글을 올려주면 제가 좋은 날짜를 잡아주겠습니다. 여기 이제 계좌번호가 있는데 한번 입금을 하시고, 보통 의사들이 한 3개월, 2개월, 4개월 전에 이제 수술할 때 잡으라 합니다. 대개 이제 예정일부터 1주에서 2주일 안에 좋은 날짜를 잡아오는데 참고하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의뢰하면 아주 좋은 날짜, 좋은 사주로 제가 태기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름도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여기도 이름도 여기서 제가 의뢰를 하면 줘주는데 이런 각 방법으로 줘야 됩니다. 이게 이 방법으로 줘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보통 인터넷 철학관에서는 요 방법만 갖고 이름을 쳐주는데 이 파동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주역에다 꼭 맞춰 이름을 지어줘야 됩니다. 이 특히 주역이 이게 중요한 건데 자기에게 맞는 이름을 지어야지 애기가 잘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